팡이요.
자, 녹화를 시작하고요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 샤타포스 이 부 방송 진행하고요. 아, 지금 밤 일곱 시라 다섯 시간 남았는데 이제는 제가 진짜 할 게 많이 없어요. 근데 기존의 루컨만은 깡통을 사와서 이십칠 성을 띄워서 바꿨었죠. 거공도 이십칠 깡통 사와서 바꿨었고 가이닝도 마찬가지고요. 근데 마기단 커포랑 고그는 제가 원래 꼈던 거잖아요. 요거 이십육 성 띄우면 이십칠 성 깡통을 굳이 바꿀 필요가 없어요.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십칠 성 깡통 사와서 잠재 다시 하고 이럴 바에 그냥 이십육 성 기대값 박는 게 훨씬 제 입장에선 가성비입니다. 자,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시원하게 받고 시작합니다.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고민 안 하겠습니다. 바로 누릅니다, 여러분들. 고근 말고 마기단 먼저 해볼까? 아, 내가 고근 운이 좀 없어가지고 좀 불안하냐? 마기단부터 해볼까? 그냥 마기단부터 갈까? 자, 여러분 시원하게 누르겠습니다. 고민, 고민 안 합니다. 왔습니다! 마기단부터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들 먼저 보여드리고 전자력 한번 보겠습니다. 이, 삼, 이, 일, 가자! 제발! 마기단 이십육 성 도전! 샤타포스 이 부 마기단으로 시작합니다.
야이씨 벌려나.
야, 이 씨발년아!
나약한 게
와!
에드벌 고포나무
샤타포스 이 부 첫 번째도 이십육 성 마무리합니다. 저러레스크 파인클래스.
오르트님 별풍선
와, 십삼만 이천삼백칠십오로 올라갑니다. 오늘 뭐야, 나 오늘 날, 나 오늘 날이야?
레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잠깐만, 이거 교미 좀 하겠습니다.
스톤빌님 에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. 환산 사이트 보니 이형 끼던 칠.
또 자고 일어나자마자 기분 좋아버리네 그냥. 자, 마기단 삼억 컷이고요. 설마 커포링도? 설마 하나 더? 아니 설마 두 개? 안돼 안돼, 사람 있으면 안돼. 야, 빨리 쓰고 나와. 선결제 중이야. 야, 터지면 얘기해라. 여기 내 방인데요.
와, 이거야. 그래, 저기 그 채널이 문제였다니까.
채널 바꾸셨나요?
<laughs> 아,
오케이, 지금이다. 설마 설마 하나 더! 왔다! 설마 하나 더? 삼, 이, 일 가자! 하나 더! 설마 전자력 연기 보겠습니다.
아 진짜 시발.
아, 진짜 씨발 나왔고요.
터졌으면 바늘로 심장 찌를게요.
어? 네?
풍선 열 개 감. 일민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님 별풍선 열 개.
말이 안 되긴 하지. 말이 안 되긴 해. 존지는 샤타포스를 왜 일 조를 쓰는 거야? 일 조를 쓸 템이 있나? 커포링이 스페어가 싸기 때문에 요게 협... 관세 아닌 걸로 사세요. 어차피 경매장에 있는 커포링 다 내 건데 무슨 소리야.
내 거랑 옵션이 비슷하네. 육육작이네? 저 내 거보다 추업이 좋은 거.
가 다시 내려가는데 펜타포코가 그만.
잠깐만, 저 커플링이 내 거보다 좋은데? 저걸로 새 출발할까? 뭘 주인이 와? 천억 깎아주신다고요? 천오백억 누를 거면 천오백억 깎아준대. 잠깐만, 오천오백억이요? 아니 근데 문제가 내가 이거 이십오 성 복구하는데 여러분들 이천구백억 기대값인데 쇼피님 계십니까? 뭐 누를 생각은 없으시죠? <laughs> 혹시 이십칠 도전하실 생각은 없으시죠? 뭐 매소야 있으니까 가격만 맞으면 바로 구매 가능. 아니야, 그 상남자들이 여러분 도전해서 파시는 분들도 있긴 해. 어 잠깐만요, 저 뜰 것 같아요. 저 이거 이십사 성 돌아올 것 같거든요. 복구의 신 팡이요 가자! 아 씨바. 내가 만약에 오늘 존나 억까당해서 네 시간 반 동안 이십오 성도 못 달고 그럴 수 있잖아. 차라리 고근을 도전해서 터지면 사는 게 낫지 않아. 아이템을 갖고 있는데 새로 사는 것도 짐이 돼 얘들아. 왜냐면 기존 아이템을 또 처리해야 되잖아. 야 그래도 오늘 기분 좋게 일단 하나 성공하고 가네요. 사실 하나 터졌으니까 기분 좋은지는 모르겠고 그래도 이득은 맞지 현재는. 아니 여러분, 원래 사람은 양심이 터지는 게 맞는 거예요. 어제 잘 된 거? 어제 잘 됐으니까 오늘은 망해도 돼. 이딴 마인드가 어딨어요. 일 부 때 잘 된 건 내가 놀극 육십육 선결제 세게 했다. 진짜 놀극 육십육 개망해서 이천만 원 날렸어요.
지에스티 행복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오늘 커포 복구하고 시간 남으면 대장장이도 하시나요? 아 시간 안 남을 것 같은데. 커포랑 고근 둘 다 이십육 하고 싶어져가지고 두 개 다 이십육을 개빠르게 띄우면은 대장장이도 가능하죠. 팡이형 장신구에서 약하네. 장신구운이 좀 없어요. 반지도 그렇고 펜던트도 그렇고. 제가 중맹이랑 근속에 진짜 말도 안 되게 써가지고. 드록바님 이십육 성 견장이 빠졌다고? 이십칠 고학 올라오나? 지린다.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? 여러분들 그 소식 어디서 듣는 거예요? 아니 피파 큰 손형님인 건 아는데 템을 지르는 걸 어떻게 알아? 템 빠져있는 걸 일일이 쳐서 보는 거야? 첼시 인스타에 에테 이십칠 성 공지 올라왔다고? 이십칠 성 강화 도전 횟수가 늘었네. 랭커 몇 명 쳐봄. 이 사람이 빠져있다. 이 사람이네. 이순서임. 아 그래요? 아니 이십이 가는 것도 힘들어. 안되겠다. 아델의 마을로 가야겠다. 리비지테이션. 진캐 오늘 여기서 망했다고? 그럼 여기서 해야겠다. 야 샤타 세 시간 오십 분 남았는데? 여러분 오늘 방송 말씀드립니다. 저 영영시 신데렐라입니다. 칼방종. 내일 예비군 갑니다. 예비군 두 번 남았어요. 두 번만 더 가면 돼요.
스물세 살이 뭐 벌써부터 예비군을 감?
코코님 큐피 하나 드릴게요. 아 커포 존나 안되네 진짜. 닉 읽으면 터짐. 시바새끼.
아, 여푸님 어서오세요. 여푸님, 어제 전부 이십육 성 배 아파 뒤진 줄 알았습니다. 이십육 성이 뭔지는 아세요? 여푸님, 강화 뭐 할 거예요? 제 재물이 돼주시면 안 될까요?
팡이님 나가주세요. 제가 화장을 안 해가지고 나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 절대 비방이에요.
여푸님 강화 뭐 하실 거예요?
이게 황신의 가운가?
뭐야, 십팔 돌돌이었어?
백 퍼센트죠.
아! 십팔로 저러는 거 너무 애기스럽다. 터지는 거 안 하시나?
제가 원래 십팔이 목표였는데 이십일 가야 될 것 같거든요.
지금 돈이면 이십일 충분히 갑니다.
이십일 가능하다고요? 진짜로? 현혹 미치던데?
믿고 가보시죠.
근데 내가 봤을 때 팡이님 말이 맞아. 여러분, 에테 전셋 이십육 성의 말을 듣는 게 맞습니다. 공짜 공짜 일억? 씨발.
지금! 아, 씨발! 아... 야, 커포 진짜 안 된다. 와, 역대급인데? 아니, 어제 고근 복구할 때는 어떻게든 이십삼 성, 이십사 성은 몇 번 갔거든? 얘 지금 육십사 펑인데 한 번도 못 갔어요, 이십사 성을. 라고 오늘 이십육 성 네 개 성공하신 분께 말씀하셨습니다. 아이, 무슨 소리. 다섯 개. 야, 이거 세 시간 이십 분 남았거든? 아, 복구만 해야 되나? 여푸님 강화 중이에요? 오! 몇, 몇 강인데? 이십?
붙었다! 붙었다!
지금이다.
붙었다! 이거 붙었다!
이십일?
둘, 셋!
오케이.
여푸야. 와 대박.
자, 욕하는 거 보고 한 번 더. 아, 씨발! <laughs> 드디어 왔다, 이십사 디발. 와, 제발! 왔다! 복구만 하자, 일단. 제발! 가자! 복구, 일단 복구, 일단 복구. 그러니까 이십육 성이 되셨대. 그래서 요거를 나한테 만약에 파신다고 하면 요 내가 원래 끼던 거 파는 게 맞아요. 지금 그래서 대기하는 거야. 자, 가외시 낮아가지고 조금 조금 저렴한 가격. 자, 이럴 줄 알았으면 내 거 커플링 도전 안하고 삼천백사십사억 아끼는 건데, 마기단 뭐 이십육 성 띄우는 돈 썼다 생각하죠. 자, 요거 장착하고 전투력 일단 공개하겠습니다, 여러분. 백십삼 정도 올랐네요. 십삼만 이천사백팔십팔. 보통의 그런 피날레 장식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천육백삼십오억 추가. 아, 근데 제가 펜던트 좀 잘 안 돼가지고 후라이 한다. 씨발, 바로 왔다! 여러분들 먼저 보여드리고 전자녀 연기 간 보겠습니다. 오늘은 팡이요의 날이다! 씨발! 제발!
지렸다다다다다.
지렸다!
스타발론님 레뷰벌룬 여 빨리 복구나 해키키키키키키키키키 복구하러 가자.
아! 아이씨. 아이씨, 복구하자. 에이씨!
땡굴님 별풍선 열 개.
일 부 이후로 곡은 팔십이 평째입니다.
아, 바로 복구할게. 어, 아니야, 바로 할 거야. 형님, 저 몽벨 이십삼 성 준비 완료입니다. 타요야, 같이 이십삼 성으로 한번 일 대일 뜰까? 둘 중에 한 명은, 한 명은 붙지 않겠냐? 오케이, 이십삼 성 되면은 야차를 하자. 기다려봐. 두 번만 누르면 돼. 한 십 분 있다 올래? 뻐꾸기 날아가면 와.
어차피 이 형이 어제가 잘 됐든 오늘이 잘 됐든 이 형은 메이플하는 게 손해니까 그냥 응원해주자.
메이플 하는 게 왜 손해죠? 제 인생의 전부인데? 자동차를 살 이유가 있나요? 게임을 더 많이 하는데? 집도 인터넷만 돌아가면 되지. 이 게임의 그래픽 쪼가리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렇게 따지면 자동차도 철판 쪼가리, 집도 시멘트 덩어리입니다. 내가 소비하는 것은 내 자유고 나만 즐기면 되는 겁니다. 가끔 가다 보면 명품 좋아한다고 뭐라 하고 게임 뭐 돈 많이 쓴다고 뭐라 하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무리만 안 하면 되지. 야, 이번에 개화가 좀 많은 걸 해줬네. 예전엔 그 닌자가 많은 걸 해주더니 이제 흡혈 차례인가? 그래서 좀 많이 쓴 것 같은데. 별 네 번만. 그렇지. 별 세 번만. 그렇지. 나이스. 바로 슛. 복구. 가자 씨발. 아, 타요야 이십삼 성 온다. 오케이. 다 뒤졌다.
안녕하세요, 형님.
하이루, 어, 여프님 참전하시나요?
아, 너무 하고 싶네요.
아이루 저 뉴비 전용. <laughs> 아니 무슨 소리예요 저.
대신 여러분 누, 결과 나오면은 누를 때 한 십 초 있다 눌러주세요. 십 초 지나서. 쫀지 일바 각인데? 어? 뭐야? 아, 씨발, 왜, 왜 나야?
와우.
가볍잖아. 슛! 다음 누구야? 쫀지인가?
바로 갈게. 가볍잖아.
와! 좆됐다! 와! 야!
아, 나 긴, 아, 나 어떻게, 나 긴장돼.
별풍선 삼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.
아, 한 번.
라스트.
어!
와!
오케이.
아, 이거 됐다.
<laughs>
어, 다음.
아, 나 그냥 잘 거라. 아, 나 근데 동술 어제 너무 많이 써가지고 오늘 안 될 수도 있어. 근데 이거 성공률 백 퍼센트야. 근데 알토! 사이스케!
와! 뭐, 뭐 어떻게 뭐 더 한 판 더 하십니까?
어지러워.
가자, let's go!
빨리 가겠습니다.
Let's go.
한 명, 한 명 죽을 때까지 가야 돼.
나쁘지 않아. 있고요.
<laughs> 어, 씨발, 뭐야?
터지지만 않으면 돼! 다음.
제발! 와!
아, 잘했다.
아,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. 제발! 나이스! 팡이요 탑졸이다.
아, 잠깐만.
이십오 성 도전! 제발! 아, 씨! 아, 나는 어차피 강화할 놈이라서 내가 터지는 건 재미가 없거든. 근데 내가 성공하면 뒤에 애들도 해야 돼. 맞잖아. 가자! 내가 터지면 재미없는데. 여러분, 이거 이십육 도전 못하겠는데요. 그냥 이십오 스탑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거. 근속 이십오 성 어떤데? 아, 나 펜던트가 왜 이렇게 안 되지, 여러분? 다 망해, 다 망해. 야, 나 이거 고급만 띄우면은 하트만 이십오 성인 거야? 이십오 성이 아예 없네? 아, 근속. 내가 근속 하트 비싼 거 빼고는 다. 어, 뭐야? 야, 언제 이십사 성 왔어? 화면 안 보고 있었어. 복구! 아, 진짜 복구만 하자. 복구 제발 노래! 야! 아, 한 시간 반 남았는데? 아, 씨발 모르겠다! 가자! 야, 쫄면 안 돼! 그냥 눌러! 가자! 왔어! 여러분들 먼저 보겠습니다. 삼, 이, 일 버튼 누릅니다. 제발! 오 초 뒤에 보겠습니다.
카발로님 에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. 빨리 뒤에 보여.
제발! 와! 고간의 십육성 마무리합니다.
카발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저는 let's go 파이클래스!
풀 이십육 성인 걸.
와, 십삼만 이천오백팔십구. 와! 잠깐만. 우리 진일라 어센트 컷 안 나온 거 아니에요?
네, 완전 준비가 될 것 같아요.
아, 이 퍼센트 세졌습니다. 샤타 일 부, 이 부 총 정산 한번 해보겠습니다.
세이프티 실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기대값상으로 얼마나 이득을 받는지. 플러스 사조 천육백오십사억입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 샤타포스 이 부 방송 이렇게 마무리됐고요. 아이템 한 번씩 실물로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영광의 검이여.
자, 녹화 마무리하겠습니다. 녹화를 종료합니다. 안녕!